자, 이제 저의 운동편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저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했죠. 제가 그쪽 운동 웨이트 트레이닝 쪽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까 지희랑은 다르게 홈 트레이닝이 아닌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저는 다이어트를 했어요. 이제 코로나 때문에 문이 다, 닫긴 닫았는데 저는 이제 꾸준히 출근을 해야 되는 조건에 맞춰져 있어서 운동하는 데에서 막힘은 없었어요. 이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주말도 다 예외 없이 운동은 꾸준히 계속 했고요. 루틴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날 하체, 화요일날 등, 수요일날 가슴, 목요일 엉덩이. 저는 엉덩이를 또 따로 합니다. 금요일날 어깨, 토요일날 팔, 일요일날 다시 이제 하체. 요 순으로 이제 계속 돌아요. 그러면은 일주일 동안 겹치는 부위가 꼭 한 번씩은 들어가는 거죠. 저는 뭐 이 분할, 삼 분할 요런 거를 잘 몰라서 그냥 부위 하나를 잡고 백 퍼센트 다 쏟아내는 약간 요런 운동을 좀 더 선호합니다. 해보긴 해봤는데 맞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. 음, 오히려 부위 하나를 잡고 그냥 조져버리는 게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서 요런 루틴을 선호를 합니다. 하체 같은 경우에는 앞에 대퇴사두라 그러죠. 그 부위를 잡고 운동을 진행을 했고요. 뒷판은 안 하냐, 엉덩이, 목요일날 엉덩이 하는 날에 엉덩이를 해주면서 뒤에 햄스트링 부분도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. 루틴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렇게 제가 설명드린 대로 꾸준히 돌았고요. 그럼 이제 다이어트 때 뭐가 달라지냐, 유산소의 빈도거든요. 이 다이어트 초기 때는 솔직히 유산소를 하지 않았어요. 식단과 운동으로서만 이제 진행을 해서 내 몸 상태를 체크를 하면서 내 몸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, 이 빠지는 속도가 뭐 빠르다 더디다 이 판별이 될 거 아니에요. 이게 이제 좀 더디다고 하면 이제 유산소가 들어갔죠. 이제 운동 끝나고 유산소를 넣는데 이걸 일주일 다 하냐? No. 월, 수, 금 뭐 이런 식으로 더가지고 이제 유산소를 해주는데 그 운, 본 운동이 이제 근력 운동이잖아요. 그거 끝나면 유산소를 넣어줬죠. 이거를 이제 월, 수, 금 요렇게 넣은 건데 이거를 또 얼마나 타냐? 처음에 이십 분을 했어요. 전 유산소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빈도를 보면 유산소보다 식단을 좀 더 타이트하게 두지 유산소를 더 태우거나 요런 거를 선호하진 않아요. 근데 이제 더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유산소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다 보니까 그래도 식단을 좀 더 타이트하게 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안 빠지면 그래도 태워야 될 거 아니에요, 이 지방을. 그러면은 이제 월수금 탔던 거를 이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싹 다 넣게 되는 거죠, 그 이십 분을.
그럼 어쨌거나 먹는 식단에 있어서 소비량은 또 느는 거니까, 섭취량에 비해서 소비량은 늘게 되는 거니까 또 타겠죠, 지방이. 그리고 이제 식단을 변경해주면서 이거를 물고 갑니다. 그래도 또 안 빠진다. 그럼 유산소 이십 분짜리를 삼십 분으로 늘려. 네, 그래도 안 빠져. 그러면은 삼십 분짜리를 사십 분으로 늘려. 그래도 안 빠진다. 그러면 이제 공복유산소를 또 넣어줬어요. 근데 공복유산소를 또 일주일 다 넣냐? No. 공복유산소도 월수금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넣었죠. 의욕이 넘친다고 해서 너무 과하게 설정하지 않고 그 남은 기간을 바라보고 내 몸 상태를 체크를 해가면서 유산소의 빈도를 조금씩 채워 넣었다고 보시면 돼요. 공복유산소도 사십 분 타진 않았습니다. 시작은 이십 분으로 또 시작을 했어요. 요것도 이제 차츰차츰 늘리는 거죠. 거울을 좀 많이 봐서 내 몸이 어떤지를 좀 확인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운동에 있어서는. 총 정리를 해보자면 웨이트 트레이닝을 했고 주말 예외 없이 다 했다. 그 다음에 루틴은 부위별로 하나씩 잡고 했는데 하체 같은 경우에는 앞에 뒤에를 나눠서 했다. 유산소는 내 몸 상태를 체크해가면서 빈도수를 늘리는 방법. 하는 빈도수도 늘리고 타는 시간, 이 시간도 늘리고 이렇게 진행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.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. 운동, 식단, 휴식 요 세 개의 사이클을 저도 똑같이 한 거고요. 그 중에 운동 파트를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의 운동의 루틴 요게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다들 아시죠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아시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